몰몬경의 오백 페이지가 넘는 영어 번역본은 사십에서 육십 파운드의 증인들이 제시한 무게 요건을 맞추기 위해 고대 텍스트에 봉인되지 않은 금속판 백오십 개 이하에 담겨야 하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이 판에 대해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과 고고학이 꽤 얇았을 것으로 추정되는 판에 대해 알려줄 수 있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. 목격자들은 두꺼운 종이와 같고 가장자리를 엄지손가락으로 두드리면 금속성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난다고 설명했습니다. 따라서 얇고 다소 유연합니다. 전근대 세계의 다른 금속판과 유물에서도 이 정도 두께와 유연성을 가진 금속판의 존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서기 육에서 칠 세기에 제작된 한국의 금판 세트는 이 정도 두께로 금속의 바스락거림을 구현했습니다. 일본식 동판은 칠 바이 팔 인치, 두께 영 점 영칠팔 인치이며 금판과 마찬가지로 양면에 글씨가 새겨져 있습니다. 그리고 메소 아메리카에서 온 이 유물은 툼바가로 만들어졌으며 영 점 영일 인치로 더 얇게 망치로 두드려서 만들 수 있었습니다. 이렇게 얇은 판을 사용하면 뒤틀림이나 기타 손상 없이 양면에 조각할 수 있을지 걱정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툼바가로 판을 만들었다면 순금보다 조각에 훨씬 더 적합했을 것입니다. 순금은 매우 부드러운 금속으로 변형되기 쉬운 반면 툼바가는 인장 강도 및 기타 금속 가공 특성이 향상되었습니다.